오늘 주시는 생명의 말씀 욥기서 7장 1절부터 21절까지 말씀 한 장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욥의 고난 중에 불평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합니다. 욥의 고난 중에 불평, 7장 1절로부터 21절까지의 말씀인데요. 함께 먼저 함께 봉독하실 말씀은 10절까지 말씀 봉독하시고 이어서 하나님의 말씀 계속 같이 봉독하면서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봉독하실 말씀 1절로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함께 봉독합니다. 이 땅에 사는 인생에게 힘든 노동이 있지 아니하겠느냐. 그의 날이 품꾼의 날과 같지 아니하겠느냐. 종은 저녁 그늘을 몹시 바라고 품꾼은 그의 삯을 기다리나니 이와 같이 내가 여러 달째 고통을 받으니 고달픈 밤이 내게 작정되었구나. 내가 누울 때면 말하기를 언제나 일어날까, 언제나 밤이 갈까 하며 새벽까지 이리 뒤척 저리 뒤척하는구나. 내 살에는 구더기와 흙덩이가 의복처럼 입혀졌고 내 피부는 굳어졌다가 터지는구나. 나의 날은 베틀의 복보다 빠르니 희망 없이 보내는구나. 내 생명이 한날 바람 같음을 생각하옵소서. 나의 눈이 다시는 행복을 보지 못하리이다. 나를 본 자의 눈이 다시는 나를 보지 못할 것이고 주의 눈이 나를 향하실지라도 내가 있지 아니하리이다. 구름이 사라져 없어짐 같이 스올로 내려가는 자는 다시 올라오지 못할 것이오니 그는 다시 자기 집으로 돌아가지 못하겠고 자기 처소도 다시 그를 알지 못하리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온전하다 완전하다 인정해 주셨던 욥도 너무나 고통스러운 현실이 저도 모르는 사이에 불평이 쏟아져 나오고 저도 모르는 사이에 한탄이 쏟아져 나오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며 아버지 앞에 자신의 삶을 토로하는 것을 봅니다. 주님, 우리가 어찌 인생을 살아가면서 불평하지 않을 수 있으며 우리가 어찌 인생을 살아가면서 낙심하지 않을 수 있사오리까. 온전하다 인정받았던 욥의 삶도 돌이켜보건대 저의 마음에 불평이 있었건만 우리도 살아가면서 늘 감사해야지. 하나님 앞에 받은 바 은혜를 세어봐야지. 마음은 10번 100번 먹어보지만 실제 우리의 삶은 불평이요. 그때 그때 원망과 저주스러운 인생에 대해서 아버지 복보다는 화를 입으로 내이며 한탄합니다. 오늘 아버지 욥의 삶을 통하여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아버지 앞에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할지 다시 한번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권계받게 하시고 이 증거 앞에 우리의 삶이 얼마나 덧없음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오직 의의 나라 완전한 영원한 천국만을 늘 바라보면서 이 소망 중에 기쁜 마음으로 달려갈 길을 다하는 믿음의 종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나이다. 아멘. 오늘 주시는 생명의 말씀을 이렇게 보면은 욥이 이제 너무나 고통 속에 있죠. 생각해 보십시오. 가지고 있는 재물 다 하루아침에 사라지고 십남의 자녀들이 하나만 아픈 것도 아니고 하나만 어떻게 된 게 아니라 다 하루아침에 잃어버리고, 사랑하는 아내는 그저 옆에서 함께 위로해 줄 줄 알았는데 저주하고 떠나버리고, 이제 어때요? 저는 이제 혼자 남아가지고 남겨진 그 종기, 머릿속 발끝까지 나 있는 그 종기만 그냥 득득 긁으면서 그렇게 있는데, 친구들이 와가지고 권면을 하고 위로를 해주는 것 같은데 위로가 위로가 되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가슴을 더 아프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그 친구들이 원망스럽고 그 친구들에게 오히려 없느니만 <laughs> 못하고 나에게 찾아오지 아니야만 못하다고 하면서 오히려 그 친구들에게 좋지 않은 언어를 그 말로 하는 것을 지난 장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마음이 어렵고 힘들면 누구의 위로도 위로가 되지 않을 때가 있어요. 정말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내어 매달리면서 하나님 은혜 아니고서는 그 아프고 뼈아픈 세월을, 이 고통을 누구의 말로도 위로가 안 돼요. 너 당해봐. 내 입장 대봐. 입장 바꿔봐. 너는 그런 일 안 당해봐서 그래. 이런 마음이 나도 모르게 훅 올 수가 있거든요. 너 입장이 아니라고 그렇게 말 함부로 하는 거 아니야. 간혹 그럴 때 있어요. 저는 예전에 이제 기억에 아주 가까운 사람이 자녀들 때문에 굉장히 속상해 하길래 그 자녀를 칭찬을 했어요. 그렇게 말하는 거 아니다. 내가 봤을 때 그 아이들 대단하다. 많은 영향력을 가진 아이들이다. 그리고 엄마가 말하는 것처럼 그 아이들 그렇지 않다. 창의력도 뛰어나고 지혜롭고 너무나 탁월한 아이들이다. 화를 불뚝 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민망했던 적이 있어요. 그런데 저는 진짜 위로해 준 것뿐만이 아니라 그들의 가지고 있는 장점을 그대로 있는 그대로 칭찬해 줬는데도 그 칭찬마저도 받아들여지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이 입장이 내 상황 속에 내 생각 가운데 딱 이렇게 너무 힘들어지면은 아무것도 안 들리는 거예요. 아무것도 받아들여지지 않는 거죠. 욥이 이제 그런 마음 가운데서 지금 7장을 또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이제 친구들에게라기보다는 이제 아까는 엘리바스에 대해서 엘리바스가 얘기한 그 말에 대해서 반박을 했다면 이제 6장에 이어서 7장은 이제 하나님 앞에 자기의 지금 있는 이 신세가 정말 한탄스럽고 정말 친구가 말한 그 범죄가 내게 있다면 하나님 하루속히 그 범죄, 그 죄로 인한 원인을 싹 제거해 주시고 나를 좀 어떻게 구원해 주셔야지 저 이러다가 그냥 주님이 그런 긍휼을 베풀기도 전에 죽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하는 장면이 오늘 말씀이에요. 자, 그러면 1절부터 5절 말씀 함께 먼저 봉독 다시 한번 할까요? 시작. 이 땅에 사는 인생에게 힘든 노동이 있지 아니하겠느냐. 그의 날이 품꾼의 날과 같지 아니하겠느냐. 종은 저녁 그늘을 몹시 바라고 품꾼은 그의 삯을 기다리나니 이와 같이 내가 여러 달째 고통을 받으니 고달픈 밤이 내게 작정되었구나. 내가 누울 때면 말하기를 언제나 일어날까 언제나 밤이 갈까 하며 새벽까지 이리 뒤척 저리 뒤척 하는구나. 내 살에는 구더기와 흙덩이가 의복처럼 입혀졌고 내 피부는 굳어졌다가 터지는구나. 이 땅에 사는 인생 너무 힘들다. 노동이 있지 아니하겠느냐. 그의 날이 품꾼의 날과 같지 아니하겠느냐. 여러분, 이 땅이 수고하는 날은 정해져 있어요. 왜 그렇게 되었습니까? 아담의 범죄로 인해서 어떻게 해요? 사망이 선포되어졌거든요. 그 사망이 선고되어지고 난 다음에 가장 먼저 받게 된 재앙이 무엇입니까? 창세기 3장 17절에 보면은 땅은 너로 인해 저주를 받고 너는 종신토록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까지 저주받았어요. 우리 때문에. 그리고 어떻게 해요? 땅에서는 날마다 먹을거리와 쓸거리가 그냥 다 넘치게 하나님이 풍성하게 주셨는데 그 땅이 저주받으면 어때요? 이제는 우리가 수고하지 아니하면 먹지 못할 수 있도록 그렇게 변한 거예요. 밀림으로 변하고 그 다음에 열매가 무엇인가 열심히 농사를 짓지 아니하면 맺히지 않을 수 있도록 하나님 그렇게 막아버리신 거예요. 그러니까 인생을 살아가는 것은 수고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인생을 살아가는 것은 늘 괴로움인 것입니다. 그 노아 이름의 뜻을 보면은 저주받은 땅에서 수고로 일하는 자들을 어떻게 하느냐? 위로할 자다. 이렇게 하는 뜻이에요. 저주받은 땅에서 수고로 일하는 자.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 자체가 이 땅에 태어나서부터 우리는 인생의 수고가 더해진다라는 것을 우리는 성경의 말씀 구절구절 통해서 우리는 깨달아 알 수 있죠. 근데 욥이 지금 이 너무나 고통 중에 아 그래 인생의 수고로구나.
인생이 이렇게 뼈아픈 고난 중에 살아가는 것이구나. 이거를 스스로 깨닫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의 날이 품꾼의 날과 같지 아니하겠느냐. 종은 저녁 그늘을 몹시 바라고 품꾼은 그의 삯을 기다리나니. 그저 저녁까지 노동을 하다가 그저 나한테 오는 삯이 언제 떨어지지? 일하는 일꾼은 그렇지 않습니까? 열심히 일하는 것은 월급날 하나를 바라보고 하는 거죠. 우리가 속으로 일하는데 그 수고에 대해서 답이 있는 날, 수고에 대한 삯이 있는 날, 마치 이 인생의 수고를, 이 고초를 당하고 있는데 그 고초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다시 이제 회복으로 하나님이 고쳐주시고 회복시켜주시는 날, 나에게 상급으로 더하시는 날이 어떻게 해요? 다 목베개 기다려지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많은 것을 유효하게 얻었던, 여유 있게 여유를 얻었던 그러한 삶이 언제 다시 올까? 그리고 나의 건강은 언제 다시 올까? 그런 날이 다시 올까? 하면서 어떻게 해요? 이 수고로운 인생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어요. 욥이 고난을 잘 이겨낸 정말 너무나 믿음 좋은 종이라고 기억되고 있지만 사실은 말씀 구절구절을 보면은요, 불평과 한탄이 얼마나 서려 있는지 모릅니다. 종은 저녁 그늘을 몹시 바라고 품꾼은 그의 삯을 기다리니 이와 같이 내가 여러 달째 고통을 받으니 고달픈 밤이 내게 작정되었구나. 고달픈 밤이 내게 작정됐구나. 하나님 뜻에 있는가? 내 이 고달픈 인생이 하나님 뜻인가? 내가 누울 때면 말하기를 언제 일어나지? 언제나 밤이 갈까? 새벽까지 이리 뒤척 저리 뒤척 하면서 내 살은 구더기와 흙덩이에서 그저 먼지구더기가 돼가지고 피부는 여러분 이 종기가 나가지고 긁으면요 그게 이제 딱지였잖아요. 딱지가 또 생기면은 어때요? 그 딱지가 또 굳어져요. 그러면 뜩뜩뜩뜩뜩뜩 떨어져요. 그러면 그냥 살비듬이 또 떨어지고 그러다 보면 또 살이 뜩뜩뜩뜩 해서 또 거기가 또 근질거려요. 또 긁으면 또 그게 덮개가 앉아가지고 또 굳어지고. 그 얼마나 진짜 밤이 길고 얼마나 그 날이 새로새로 받는 게 고통입니까? 나의 날은 베틀의 북보다 빠르니 희망 없이 보내는구나. 인생은 어때요? 정말 빠르게 유수화가 흐르지 않습니까? 그런데 베틀이 어떻게 해요? 여러분 배를 짤 때 보면 여러분 찰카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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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북이 돌아다닌단 말이에요. 기계로 짜는 것도 그 북실이 마찬가지거든요. 샥샥샥샥샥샥샥 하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이 천을 짜간단 말이에요. 그와 같이 인생이 빠른 거예요. 아침 저녁 아침 저녁 아침 저녁 이렇게. 그러한 세월 가운데에 내가 지금 이 고달픈 세월이 하루하루 빠르게 이렇게 고통스럽게 가는구나. 내 살에는 구더기 흑더기 피부는 굳어졌다. 나의 날은 베틀을 북보다 빠른 희망 없이 보내는구나. 내 생명이 한낱 바람 같음을 생각하옵소서. 나의 눈이 다시는 회복을 보지 못하리이다. 아버지, 인생에 있어도 없이 막 흘러가는 것이 바람 같습니다.
다시 이제 내 눈으로 행복을 보지 못할까요? 내 눈으로 이 기쁨의 날, 회복의 날, 축복의 날은 이제 볼 수 없는 건가요? 늘 이렇게 이렇게 살다 내 인생 덧없이 끝나는 건가요? 나를 본 자는 눈이 다시는 나를 보지 못할 것이요, 주의 눈이 나를 향하일지라도 내가 잊지 아니하리이다. 이제 내 인생이 이러다 끝날 것 같습니다. 구름이 사라져 없어진 같이 스올로 내려가는 자는 다시 올라오지 못할 것이요, 그는 다시 자기 집으로 돌아서지 못하겠고 자기 처소도 다시 그를 알지 못하리이다. 여러분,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오지 않습니까? 온 세대 한 세대만 걸러도 그 전 세대 기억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고 얼굴도 모릅니다. 바로 내 인생이 그렇게 덧없이 그렇게 인생의 종착을 향하여 그렇게 오늘도 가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도 지금 그렇게 가는 것입니다. 너무나 빠르지요? 저는 주일 지키고 주일 정말 하나님 앞에 은혜로 온전하게 드렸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돌아가서 월요일 새벽 예배 딱 드리고 나면 그냥 화수목금토일 <laughs> 화수목금토일 이렇게 돼요. 그럼 또 주일 <laughs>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나이만큼 뭐 달렸다고. 60km, 70km, 80km, 90km. 그러니 얼마나 빠릅니까? 지금 인생을 그렇게 지금 하나님 앞에 한탄하고 있어요. 이거는 아마 어려움을 비단 만나지 않아도 우리의 입으로 늘 고백하는 어떠한 이야기들이 될 것입니다. 벌써 한 때가 지났어? 벌써 일주일이 지났어? 벌써 한 달이 지났구먼. 야, 이 피곤한 세월, 정말 그래도 좀 희망 소망 있는 내 꿈이 이루어지는 때, 내 소망이 이루어진 때는 언젠가 하면서 늘 소망하면서 살아가죠, 사실. 우리 11절로부터 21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그런즉 내가 내 입을 금하지 아니하고 내 영혼의 아픔 때문에 말하며 내 마음의 괴로움 때문에 불평하리이다. 내가 바다니이까 바닥의 물이니까 주께서 어찌하여 나를 지키시나이까. 혹시 내가 말하기를 내 잠자리가 나를 위로하고 내 침상이 내 수심을 풀리라 할 때에 주께서 꿈으로 나를 놀라게 하시고 환상으로 나를 두렵게 하시나이다. 이러므로 내 마음이 뼈를 깎고 고통을 겪으니 차라리 숨이 막히는 것과 죽는 것을 택하리이다. 내가 생명을 싫어하고 영원히 살기를 원하지 아니하오니 나를 놓으소서. 내 날은 헛것이니이다. 사람이 무엇이기에서 주께서 그를 크게 만드사 그에게 마음을 두시고 아침마다 권징하시며 순간마다 단련하시나이까. 주께서 내게서 눈을 돌이키지 아니하시며 내가 침을 삼킬 동안도 나를 놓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리이까. 사람을 감찰하시는 이요 내가 범죄하였던들 주께 무슨 해가 되오리니 그러니까 어찌하여 나를 당신의 관역으로 삼으셔서 내게 무거운 짐이 되게 하셨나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내 허물을 사하여 주지 아니하시며 내 죄악을 제거하여 버리지 아니하시나이까? 내가 이제 흙에 놓으리니 주께서 나를 애써 찾으시더라도 내가 남아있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laughs> 아이고, 정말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어려우면 나도 모르게 한탄이 나오고 한숨이 이렇게 쉬어지잖아요. 아, 정말 욥의 고통을 보면 이렇게 고백하지 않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즉 내가 내 입을 금하지 아니하고 내 영혼의 아픔 때문에 말하며 내 마음의 괴로움 때문에 불평하리이다. 하나님, 그냥 이 인생 가운데 불평이 내 입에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바다니까, 바다 괴물이니까 주께서 어찌 나를 지키시나이까. 이건 뭐냐면요, 내가 무슨 바다처럼 파도를 맞고 내가 거기서 견디는 바다 괴물입니까? 그렇게 그냥 파도를 치시게요. 내가 바다에서 그렇게 그냥 내가 그렇게 잘 이겨내고 부서지지 않을까 봐 나를 갖다가 그렇게 둘러 치십니까? 혹시 내가 말하기를 내 잠자리가 나를 위로하고 내 침상이 내 수심을 풀리라 할 때에, 여기서 괴물이라는 건 또 다른 의미도 있냐면 내가 하나님의 원수입니까? 왜냐하면 바다 괴물이 어떤 의미냐면 리워야단이라 그래서 어때요? 뱀 사단을 얘기하기도 하거든요. 어둠의 영입니까? 악한 것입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내가 그렇게 악한 뱀 같았습니까? 어째 나한테 이렇게 어려움을 주십니까? 혹시 내가 말하기를 내 잠자리가 나를 위하여 내 침상에, 그래도 하나님 혹시나 싶어가지고 좀 쉴 수 있을까 해서 잠깐 오늘은 좀 편히 자겠지 하고 누우면은요, 그때는 또요 침상에서 릴렉스 하면서 쉼을 얻는 게 아니라 꿈으로 또 괴롭힙니다. 도대체 하나님 잠도 도대체 편히 못 자게 하시고요. 주께서 꿈으로 나를 놀라게 하시고 환상으로 나를 두렵게 하시나이다. 이러므로 내 마음이 뼈를 깎는 고통을 겪느니 차라리 숨이 막히는 것과 죽는 것을 택하리다. 하나님 그냥 죽여주세요. 죽는 게 낫다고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요 죽고 싶어요. 여러분, 우리 믿는 자들은요 이 말 사실은 하나님 앞에 할 때 사실은 죄악 중에 고백하는 거 아니죠. 하나님 이 뼈아픈 고통 나그네의 삶 살아니 하나님 저 그냥 하나님 나라 가고 싶어요. 그죠? 그런데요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이 세상에 주신 때를요 주님 주신 기간 동안 항상 기뻐하고요 쉬지 말고 기도하고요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우리가 이 세상에 있는 동안 우리에게 하라 하신 뜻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우리의 이 인생의 가운데 주신 우리를 향하신 목적이세요. 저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그 날이 아무리 고통스럽다 할지라도 죽는 게 낫습니다, 이런 고백은 하나님 뜻은 아닙니다.
사는 게 낫습니다. 할렐루야. <laughs> 내가 생명을 싫어하고 영원히 살기를 원하지 아니오니 나를 놓으소서. 내 날은 헛것이니이다. 하나님, 난 이 헛된 삶 살고 있습니다. 헛살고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살 바에는 그냥 죽여주세요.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크게 만드사 그에게 마음을 두시고. 사람이 뭔데 이렇게 하나님 사랑하시는 거예요? 인생이 무아시간데 그렇게 사랑하시는 거예요. 아침마다 권징하시며 순간마다 단련하시니까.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시편 21편에 보면 졸지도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며 우리를 지키시고 계시잖아요. 121편에 보면. 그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고 정말 놓지 아니하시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욥은 느끼는 거예요. 고통 중에서도 하나님의 눈을, 고통 중에서도 하나님이 지키시는 것을 느끼는 거예요. 나로서도 어쩔 수 없고 죽을 것만 같고 원망도 나오고 아싸리 죽는 게 낫겠어요 하나님 앞에 그렇게 불평도 나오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경외하는 자는 어때요? 그래도 하나님 나 지키셔. 그래도 하나님 나와 함께 하셔. 지금 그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 지금 한순간도 살고 싶지는 않아요. 근데요, 하나님 왜 나 지키세요? 하나님 왜 나와 함께 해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지금 고백하는 거예요. 사람 말씀하시면서 주께서 내게서 눈을 돌이키지 아니하시면 내가 침을 삼킬 동안 나를 놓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나이까. 우리는 침을 늘 삼키고 있잖아요. 꼴깍꼴깍 침 삼키고 있는 동안만큼도 하나님이 그냥 지키시고 계신다는 거예요. 사람을 감찰하시는 이여 내가 범죄하였던들 주께 무슨 해가 되오리까? 어찌하여 나를 당신의 관역으로 삼으셔서 내게 무거운 짐이 되게 하셨나이까? 또 다른 말로 이 말씀을 드리면 하나님 감찰하고 있는데 내가 죄를 지었던들 하나님 앞에는 사실 어떤 무엇이 있기에 하나님 나에게 이런 고통을 주십니까? 라고 해석할 수 있지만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였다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어떤 것이 죄였길래 나에게 이러한 일을 주십니까? 이 말, 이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나의 범죄가 도대체 무엇이길래 하나님이 그 범죄에 대해서 이렇게 큰 시험을 주십니까? 주께서 어찌하여 내 허물을 사하여 주지 아니하시고, 만약에 죄가 있다면 죄 때문에 오는 고난이라면 나를 빨리 깨닫게 하시고 그 허물을 사하여 주셔서 내 죄악을 제거하여 버리지 아니하시나이까? 죄로 인한 것이라면 그리고 어떻게 나에게 다시 회복시켜 주지 아니하십니까? 내가 이제 흙에도 우리니 주께서 나를 애써 찾으실지라도 내가 남아있지 아니하리다. 저 이러다가요 그냥 고통스러워서 죽을 것 같아요 하나님. 그러면 그때는 하나님이 내게 긍휼을 베푸셔도요 내 죄악을 사하셨다 하실지라도 그때는 이미 늦을걸요. 저 아마 그 안에 죽고 말 거예요. 그게 뭐예요? 하나님 저 죽을 것 같아요.
아들 죽는 게 나아요. 하나님 나 진짜 지키시고 계시고 내 편 되시는 거 알아요. 지금도 졸지도 주무시지 아니하고 내 침을 꼴깍꼴깍 숨기는 이 순간마저도 하나님 나를 놓지 않고 계시는 거 압니다. 나의 죄를 도말하시고 아버지, 내가 죄 때문에 시험을 받게 된다면 이 죄마저도 하나님 깨닫게 하시고 돌이키게 하시고 없게 하시고 하나님 주는 긍휼 가운데 하나님 나를 회복시키셔서 내가 주님을 정말 완전히 버리고 저 스올 하나님은 없다 하고 하나님 밉다 하고 하나님 원망하고 하나님 불평하다가 저 하나님 나라가 아닌 저 스올에 떨어져서 아버지 못 만날까 봐 두렵습니다. 저 여러분, 혹시 우리의 지금 이 인생의 때가 감사로 있다면 찬송하십시오. 그리고 그 순간 하나님이 내신 것에 대해서 세어보시고 그 은혜로 만족하시며 영광 돌리시기 원합니다. 욥의 때를 바라보며 야, 내가 얼마나 축복을 받고 있는지를 하나하나 세아리며 하나님 앞에 감사하시기 원합니다. 혹 욥처럼 고난 중에 있다면 아버지 나를 온전하게 하시고 온전타 인정하시며 악한 사단 원수마귀의 시험을 통하여 나를 단련하신다면, 나도 아버지 혹시 불평하고 있다면, 나도 아버지 앞에 죽었으면 좋겠다고, 정말 나 죽어버렸으면 좋겠다고, 한시도 사는 게 사는 게 아니라고 이렇게 내 입에서 욥처럼 되뇌이고 있다면, 나를 사랑하시는 주여, 내가 욥을 보니 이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만 바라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에게 생, 사, 화, 복, 흥, 망, 성, 세의 주권자이신 하나님만 바라며 세상 바라보지 않고 헛된 것 의지하지 아니하고 사람 의지하지 아니함으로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옵소서. 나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손길을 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저와 여러분, 욥의 고난 중에 오늘도 욥의 마음을 통해 야, 욥도 이렇게 고백한 구절이 있구나. 우리에게 이 교훈을 왜 주셨을까요? 사랑하는 종들아, 시험을 잘 이기라. 내가 욥처럼 연단하여 내가 너를 영화롭게 하고 갑절의 축복과 많은 영광으로 내가 너에게 영광스럽게 하여 주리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약속을 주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는 우리의 일어섬, 우리의 눕는 것을 감찰하시고 우리의 모든 행위를 익히 하시며 우리의 혀의 말까지도 아신다 하셨습니다. 아버지 앞에 우리가 무엇으로 불평하오며 우리가 무엇으로 하나님 앞에 원망할 수 있사오리이까. 주신 이도 여호와요 취하신 이도 여호와시나 아버지, 우리의 삶이 수고요 우리의 삶이 뼈아픈 시절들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희망과 소망이 있음은 나를 가장 사랑하시며 졸지도 주무시지 아니하시고 때를 따라 도우시며 이길 만한 시험을 주시고 그 시험을 당한 후에 이긴 자에게 주시는 상과 축복이 있음을 우리는 믿음으로 달려갑니다. 절망치 않게 하시고 낙심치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만 부르며 주님만 의지함으로 승리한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갈 곳을 잃고 헤매이며 어찌할 바 몰라 허덕이는 우리의 심령들, 무겁고 어두운 심령들 찾아와 주셔서 밝은 빛으로 주님의 이름의 빛을 보게 하시고 어두움은 이내 사라지게 하시며 우리에게 능력 되시는 주님으로 인하여 만족을 삼고 그 이름을 의지함으로 오늘도 내일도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받들어 기도 올려나이다. 아멘.